안녕. 안녕. 아, 이거 한번 닦아야겠다. 음, 깨끗하구만. 여러분들 60만 감사합니다. 60만 유튜버가 됐습니다. 60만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또 열심히 달려봐야죠. 어, 주방장님, 잘 썰고 계세요?
제가 씻어서만 가겠습니다.
네, 머리 헬멧 아니고 제 머리입니다. 써나, 너 보고 목소리가 걸걸하대.
담배 하루에 두 갑 피시면 됩니다.
써니 하, 하루에 담배 두 갑씩 핀대요. 말보로 레드?
아, 말세는 팩으로.
마일드 세븐, 와우! 와, 마일드 세븐 팩으로. 담자랄이래, 담자랄. 이제 내가 할게, 써나.
아니, 뭐 다 했는데 뭘 기다해.
썰어서. 아, 하지 마!
아,
부담스럽게 왜 그래? 내가 할게, 내가. 어? 야, 저거 씻었냐, 근데 고추?
어, 나 지금 씻어서.
그거 내가, 내가 씻으려고 그랬는데.
아, 아니, 씻은 거.
어? 아니, 내가 씻으려고 그랬는데.
아니, 그냥 앉아 계세요, 그냥.
아, 그래, 알았어, 알았어. 아, 뭐 앉아. 그럼 잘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메뉴는 해물파전입니다. 써니야, 차가, 놀- 차가 놀라면?
카물라요?
<laughs> 놀라요?
서 있는 거야 앉아 있는 거야.
앉아있는 거예요. 멀리서 봐도 인중밖에 안 보인다고요? 아니, 그렇게 얘기하니까 더 인중이 보이는 거야. 와, 비 오는 날엔 역시 해물파전이지. 홍고추 딱 썰어주고요. 청양고추 썰어주고 오징어하고 새우하고 뭐 있길래 이거 딱 아 근데 갑오징어네. 갑오징어보다 그냥 오징어가 좋은데 난. 써나 너는 갑오징어가 좋아 아니면은 그냥 오징어가 좋아?
민상아?
아 내가 오징어라고? 동족을 썰어서 슬프냐고? 뭐라는 거야 이 낙지 대가리 같은 놈들아. 이씨. 계란은 근데 이거 하고 난 다음에 위에다 이렇게 사사사 뿌리면 되잖아.
거기다가 섞어서 하는 거지.
그래?
그럼 뭐 계란 후라이만 따로 해먹든가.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닌가?
아니, 같이 섞잖아, 원래.
너네 할머니는 그렇게 하셨어?
어.
우리 할머니는 위에다 했어.
자, 할머니 차이.
어, 할머니 차이. 우리 할머니 따라할게, 나는.
오케이.
음. 짜잔! 아니, 피자, 피자 아니야!
미국에선 저렇게 한답니다. 억까하지 마세요.
아유, 저 찢어졌다, 이거.
한 번에 간다. 어때?
이야, 두께 봐라.
아, 너무 두껍나?
아니, 원래 한국자 딱 퍼가지고 그걸로 살살살살 폈어야지.
오케이! 완벽하게 이해했어. 난 이제 경험을 통해 성장하죠. 봤어?
이걸로.
아, 이거 봤었어야지! 어. 아, 봤었어야지! 나 잘했는데. 아니, 써나, 이거보다 큰 건 없어, 이게. 봐봐, 이게 사이즈가.
이거 저 화로에 넣어야 될 것 같아.
아니야, 이거 천천히 익히면 돼. 아, 아, 네가 말 시켜서 그래, 써나. 아, 아 일로 와봐, 써나. 이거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한번 먹어봐.
너 실험하는 거야? 내가 잊고 먹으면 안 될까? 아니 씨, 아 그냥 침을 뱉어.
아, 우리 써니 뜨거워. 아, 침 안 뱉었어, 임마.
아니 그냥 차라리 침을 뱉으라고.
아니야, 너 뜨거울까봐 내가. 어때, 야, 먹어봐.
진짜 이 맛이 뭔지 알아?
뭔데?
그냥 재료를 하나씩 하나씩 먹는 기분이랄까?
음, 조화롭지 않다. 자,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았어. 바로 피드백 받았어요. 조화롭지 않다. 조화롭게 만들어야 되겠군. 어, 괜찮아. 오케이. 야, 순자야. 이따 이거 한 입 먹어봐.
그거?
어. 뭐야, 왜 너 음식물 쓰레기 묻었어?
피자 피자 아니야?
피자?
이 스크램블을 만들고 있어.
아, 아직 아직 완성도 안 된 거를 왜? 아, 오케이. 자, 이거까지는 진짜 장난이었어. 써나, 내가 이번에 진짜 제대로 만들어줄게. 기다려봐. 얘 왜 울어? <laughs> 아니, 왜, 왜 우냐, 쟤?
근데 기름은 좀
어허! 아따! 근데 사실 이렇게 이제 굽기만 시작하면 뭐. 아, 재료가 다 튕겨서 나가네? 짜잔! 맛있는 해물파전입니다. 아니야, 이거 노밥 아니야! 노밥 아니야! 노밥 아니야! 노밥 아니야!
레이밥이야 레이밥.
아, 레이밥 아니야! 그리고 감자전은 이제 안전, 안, 안전하게.
레이밥이야.
아. 먹어봐! 순자야, 먹어봐. 너 먹고 싶어가지고 냉큼 달려 나왔잖아.
문 닫고 있었잖아, 승기.
아, 먹어봐. 진짜로. 아, 진짜로. 깜짝 놀란다.
계란.
아, 이거, 이거, 저 찍어 먹어라.
아니 양념장이
아니, 먹어봐. 이거 찍어서, 찍어서 먹어봐.
아니 간장 맛이 안 나는데?
아, 간장 맛이 왜 안 나? 간장 맛 나. 그래서 찍어, 이렇게 찍어서 먹어보라고. 이렇게. 어?
근데 나는 며칠째 원래 지금 맛을 못 느끼잖아.
아 좋겠다. <laughs> 좋겠다 야. 씨.
너 그게 무슨 말이야?
차라리
진짜.
야, 너 음식 보고 이 이게 뭐야?
그 쬐끔 탔네. 자, 이거, 야, 순자야, 이거 덜, 덜 탄 거 먹어자.
승기가 감자전 들더니 이 이랬다고.
너 왜 간장에 안 찍어 먹어?
알아서 먹을게.
왜? 뭐가 맛이 없는?
아 나 맛이 없다고 안 했는데 뭔 소리야.
아, 맛있구만.
맛있어.
많이 먹어.
아 이거 야, 너, 너 휴지까지 씹어 먹어. 야, 야 이거 순자 이거 아니 휴지 막 가져. 야, 어떻게든 얇은 거 사서 하려고.
어?
야, 야, 어떻게든 얇은 거 가져가려고 이거 휴지까지 가져가면서.
아니야. 차라리 휴지에 싸먹고 싶은 거야.
아 그래. 순자야 그래?
선비 아가.
그만하세요. 친구 남자친구 앞에서 선비는 나가야 이지랄 해야겠어요?
맛있다.
에? 선비는 나가야?
이거 또띠아 같이 생긴 거.
왜? 이거 또띠아처럼 먹어 싸먹어.
어?
휴지에.
또
또띠아.
이거 왜 그대로야?
뭔 소리야? 잔뜩 먹었는데.
맛이 없어?
아, 너무 맛있어.
내가 이 또띠아 도전할게.
도전? <laughs> 다 엄마 막걸리 맛있대. 이따 먹어보자 이거 다 먹고. 너, 어.
뭐 전을 다 먹고?
<laughs> 전 다 먹어야지. 순, 순기야 그거 다 먹을 거지? 너 헛구역질 뭐냐?
아, 너무 커가지고.
오빠가 해물파전 좋아한다고.
원 오빠.
우리 오빠 먹고 싶다 했는데 이거 싸갈까?
아,
헉, 야, 가져갈래?
내가? 안 돼. 오빠가 상아 좋아한단 말이야.
뭐 이거 먹으면 싫어해 <laughs> 싫어하실 것 같아?
동전 앞뒤 해서 틀리면 이거 먹기 하자.
이게 벌칙이야?
틀리면 이거 먹기.
아니 이게 벌칙이냐고. 너 요즘 아이돌 누구 알아?
어. 저기 BTS.
BTS는 누구나 알지.
너 요즘 아이돌 누구 알아?
다 알지.
누구?
누구?
아이브. 그, 또 누구야?
우주소녀.
아이브.
에스파도 아이들.
아이브는 내가 얘기했잖아. 너 바이브 하는 거 아니야?
아니. 술 한잔 했어요. 아, 나 요즘 아이돌 진짜 몰라, 근데. 에스파 알고, 아이브도 당연히 알고.
니 비비지 알아?
비비지,
비비지가 누구야?
핀에 가림스님이 별풍선 20개를 선물했습니다.
비비지를 몰라? 이 새끼 뭐 비비고만 알지 않아?
이모들 그만해요 마음 아파요.
어?
아까도 비비고 왕교자 샀어, 왕교자. 아니, 왕교자 진짜 필수로 사야 해. 진짜 마트 가면은 진짜 막 비비고 왕, 왕교자는 포기할 수 없어. 진짜.
비비고 못 참지.
아니, 아니 비비지는, 비비지는 누구야? 뭐 비벼? 어? 아니, 비비지는 누구야? 어? 어, 아니, 뭐 줄임말이구나.
아! 뒤질래? 야, 불편한가 보다. 원래 저렇게 보통 안으면은 이제 가슴팍에서 이제 탁, 탁, 이렇게 편안하게.
뭐라는 거야, A컵아.
뭔 소리야?
근데 A컵이잖아.
뭔 소리야?
니도. 어?
뭔 소리야?
남친은 왜 으응거리니? <laughs> 봐봐, 순기가 내가 너 A컵아 이러는데 아무 말도 안 했잖아.
아니 난 뭐 아무 말해 어?
입 닫아!
아니 뭐
아니야, 근데 너가 손재주는 좋아.
무슨 손재주가 좋은데 상아는?
그림 못 그려.
아니, 그냥 뭐, 뭘 꾸미고, 뭐 좀 그런 거 있잖아.
스님이 별풍선 20개를 섭니다.
어떤 거? 네.
누가? 소매치기라.
아 그런 손재주?
아, 나 진짜 소매, 나 진짜 소매치기 해본 적이 없어요. 그래?
옛날에 누나 서리 자른 거 아니야 서리?
소리 해본 적 없어. 무슨 소리야.
그 막 참외 참외 서리 이런 거
뭔 참외 소리야. 뭐, 진짜 야, 학교 가다가 무슨 뭐 참외 소리하고 이렇게 간 줄 알아?
감자.
아, 저 너무 웃기다.
음.
아, 내 거야, 이 새끼야. 이거 디카페인 이 새끼야.
디카페인 내 거야. 니는 A 카페인이래.
개소리야, 이씨.
이거 난 쫄병 쫄병 스낵 보고 아 이거 국자로 따르면 되는 거 아니야?
야, 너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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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웃었냐? 이렇게 따르면 되나? 그래?
아니 바보인가.
뭐야, 바보인가.
뭐인가? 이거는 근데 딱 한 잔, 두 잔 정도만 먹어줘야 되는 거야. 이런 약술이잖아, 이런 거는. 근데 도덕주의 효능 쳐보자.
도, 도덕주.
도덕주.
야, 도덕, 도덕주의 효능.
도덕주요?
저한이 존.
아, 완전 약이다. 약맛이야.
아 안 쓰네.
아,
하나도 안 쓰네. 근데 맹, 밍, 밍밍하지 좀.
상찬이가 옥수수 수염차 담는 거 아니야?
아, 야, 다 먹고 그건 물 탄 거 아니야?
옥수수 수염차 담아놓은 거 아니야?
근데 오히려 물이면 다행일 것 같다.
왜?
노랗잖아.
아,
아, 그게 무슨 말이야. 그럼 뭐, 이, 이, 이,
아이씨.
끝. 우리들 만나고 헤어지는 모든 일들이 어쩜 어린 애들 놀이 같아. 슬픈 동화 속에 구름 타고 멀리 나르는 작은 요정들의 슬픈 이야기처럼. 그러나 우리들 날지도 못하고 울지만 사랑은 아름다운 꿈결처럼 고운 그대 손을 잡고 밤하늘을 날아서 궁전으로 갈 수도 있어.
아 이거 이거 이거
특히 주기 싫어서 그런 거 아니야?
이거.